안녕하세요. 다경입니다. 오늘은 미라클모닝 71일차입니다. 새벽 독서와 필사를 진행하였는데요. 오늘의 책은 김훈의 자전거 여행 2입니다. 읽으면서 한 부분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책 페이지 126페이지입니다. 대숲은 삶을 포용하고 사람의 마음을 품고 있네. 담양에는 대나무 숲이 많다. 대숲은 들판 여기저기에 들어서 있다. 집 한 채를 품고 있는 숲도 있고 마을을 품고 있는 숲도 있다. 멀리서 보면 담양의 대숲은 들판에 흩어진 섬과 같다. 봄의 대숲은 연두색이다. 대숲은 자연림이지만 활엽수처럼 자유의 산만함이 없다. 대숲은 가지런하고 단정하다. 봄의 대숲은 자작나무 숲이나 오리나무 숲처럼 생명의 기쁨으로 자지러지지 않고 여름의 대숲은 다른 활엽수림처럼 비린내나는 습기를 내품지 않는다. 대숲은 늘 스스로 서늘하고 잘 말라서 질퍽거리지 않는다. 대숲은 늘 꿈속처럼 어둑어둑하다. 이것이 목밀이다. 대나무로는 무기도 만들고 악기도 만든다. 죽창과 피리가 모두 대나무다. 대나무로는 연장도 만들고 농기구도 만들고 사군자도 친다. 세상을 깨부수고 바꾸려는 사람들은 대나무 숲으로 와서 무기를 구했고, 세상을 버리고 숨으려는 사람들은 대나무 숲으로 돌아와 누웠다.
그래서 대나무 숲은 세상으로 나가는 전진기지이며 세상을 버리고 돌아오는 후방의 쓸쓸한 낙원이다. 대나무 숲은 전투적 이념의 절정이며 은둔의 맨 뒷전인 것이다. 대나무의 삶은 두꺼워지는 삶이 아니다. 단단해지는 삶이다. 대나무는 죽순이 나와서 50일 만에 다 자라버린다. 더 이상은 자라지 않고 두꺼워지지도 않고 다만 단단해진다. 대나무는 그 인고의 세월을 기록하지 않고 아무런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대나무는 나이테가 없다. 나이테가 있어야 할 자리가 비어 있다. 왕대는 80년에 한 번씩 꽃을 피운다. 눈이 내리듯이 흰 꽃이 핀다. 꽃이 피고 나면 대나무는 모조리 죽는다. 꽃 속으로 모든 힘이 다 들어가서 대나무는 더 살 수가 없다. 대꽃은 흉흉하다. 담양의 노인들은 대꽃이 피면 전쟁이 난다고 말한다. 대나무 숲은 삶의 모든 국면을 다 끌어안고서도 그 성질은 차고 단단하다. 미쳐서 죽을 것 같은 마음의 번뇌를 죽순이 다스린다고 옛 의학서적에는 적혀 있다. 그 임상 효과가 어찌되었던 간에 대숲은 사람의 마음을 다스릴 만하다. 대나무 숲의 배후는 복합적이다. 무기와 악기, 싸움과 안식이 모두 이 숲 속에 있다. 담양 들판에서는 이 숲이 사람의 마을들을 품고 있다.